여러분 안녕하세요. 나는 책 쓰기로 월 1,000만 원 번다. 나대로 사는 것은 축복이다. 코칭 출간한 문수빈 작가입니다. 오늘은 도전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어떤 것이 필요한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저는 59년을 살면서 10가지의 직업을 가져보았습니다. 고등학교를 야간 고등학교를 나왔기 때문에 진해조선소 급사 생활을 3년 동안 했습니다. 그리고 급사 3년을 마치고 경남은행에 합격해서 15년 동안 비서실 검사부, 심사부에 근무했습니다. 은행을 퇴사하고 IMF가 터져서 정말 한국이 공황 상태에 있을 때 저도 경남은행을 위해서 많은 주식을 사서 인생의 실패를 맛보았는데요. 신용불량자가 돼서 정말 어려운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조금 시간이 지난 뒤에 정신을 차리고 다시 살아봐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쌍용자동차 영업을 시작했습니다. 3년 동안 아침 8시에 출근해서 밤 12시까지 매일 기업체 사장님들과 약사님, 학교 교장 선생님, 그리고 대학교 학장님을 찾아다니면서 쌍용자동차를 판매에 힘을 기울였습니다. 쌍용자동차 영업을 하기 전에 저는 은행을 퇴사하고 마산 해성동에서 꽃 하원을 6개월 정도 했습니다. 새벽 6시에 출근해서 배달을 시작하고 밤 12시까지 영업을 했지만 순이익은 약 100만 원 정도가 남았습니다. 물론 경남은행 중리지점에 일주일에 한 번씩 꽃꽂이를 했지만 별 수익은 크지 않았습니다. 초등학교인 유나를 대학까지 공부시키기에는 너무나 부족한 수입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과감하게 꽃 하원을 정리하고 양산 덕계에 있는 조그만 배 만드는 회사에 경리로 입사하게 되었습니다. 150만 원을 받고 한 3개월 정도 근무했습니다. 하지만 사무실에서 일하는 것보다는 좀 더 도전적인 삶을 위해서 쌍용자동차 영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쌍용자동차 영업에 어느 정도 자신감이 붙었을 때 월 10대를 팔 수 있는 영업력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제가 자동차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무지안이었지만 고객이 오히려 차를 더 잘 알고 있었기에 신입사원인 저는 팜플렛과 전단지를 얼마나 많은 고객들에게 나의 상품을 소개할 수 있는가, 그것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저는 여자이기 때문에 자동차에 대한 지식이 부족했습니다. 하지만 자동차는 주로 남자분이 선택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동차의 지식은 차후의 문제였습니다. 저는 많은 도전을 해봤는데 뭘 알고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먼저 시작하고 시작하면서 서서히 알아가는 패턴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쌍용자동차 영업 3년을 통해 월 10대를 팔 수 있는 영업을 갖췄을 때 그때 당시 양산의 신도시의 부동산 붐이 일었습니다. 그래서 과감하게 쌍용자동차를 접고 양산 신도시의 부동산 시장에 취업하게 되었습니다. 월 150만 원을 받고 6개월 동안 아파트 분양권 전매를 담당했습니다. 한 달에 30건이 넘는 진해 코아로 아파트를 분양권을 매매하면서 한 사람당 3,500만 원의 이익을 주었지만 정작 저는 자본이 없었기 때문에 고객님들만 돈을 벌게 해드리는 것밖에 할 수 없는 입장이었습니다. 그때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자기가 어느 정도 자본이 있다면 돈은 항상 가까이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부동산에서 150만 원을 받고 근무하다가 여러 군데의 부동산을 옮기게 되었습니다. 명가 부동산 급여를 150만 원 받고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위너스타워, 양산 신도시의 위너스타워, 거기에서 6개월 정도 근무했는데 아침 8시부터 밤 12시까지 퇴근하지 않았습니다. 유나가 초등학생이었지만 12시까지